캠페인 참여하고 이제 지역에 있는 곳곳에 있는 황리단길 30개 업장으로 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분들이 황리단길을 방문할 수 있도록 저희가 굉장히 잘 캠페인을 진행했고요. 그거를 이제 어떻게 저희가 진행했는지 이 캠페인 내용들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쪽에서 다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이쪽 공간에서는 고객님들의 미션
티셔츠는
티셔츠 저희 유니폼 QR코드를 통해서 바로 리뷰 작성도 가능하시고요. 네이버 지도 어플리케이션도 하겠습니다.
이거 네, 저희 애가 이거 좋아해요.
아, 네.
네. 사주신. 아, 감사합니다.
네이버 녹색이네.
예.
아이콘이 저희 세 가지가 있거든요. 혹시 어떤 거 마음에 드세요? 전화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0분대 이제 황리단길에 매장이 있는데요. 저희가 선정을 했는데 그중에
식사 어떻게 하실 거예요? 같이 드실 거예요?
오, 고단계. 아우, 자세 훌륭합니다. 조준. 다시. 아우, 천천히 당겨. 오케이, 조준. 다시. 오케이. 오, 자.